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그 뼈를 발라서 냉동으로 판매하는 순살 갈치거든요. 이거를 소금 후추를 뿌리고 이렇게 통밀을 발라서, 저는 통밀을 좋아해서 통밀만 먹거든요. 이걸 한번 요리를 해볼게요. 네, 여러분은 갈치 요리를 좋아하세요? 네, 저는 이제 생선 가운데서 갈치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게 뼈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되게 간편해요. 어떤 형태의 요리를 해도 다 맛있더라고요. 어, 지금 벌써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막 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소중한 가족분들하고 맛있는 식사 준비해서 해드시기 바랍니다. 그 오늘도 정금 같은 시간을 제 영상을 소비하, 시청하는데 소비해 주셔서 진실로 감사합니다.